엠비티아이로 성격 완전 정복. 당신은 어떤 유형인가요? 일. 실용적 and 현실적 유형 아이에스티제이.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가는 소금형 이에스티제이. 현실적인 사무형 실용주의자 아이에스에프제이. 성실하고 협조 잘하는 권력형 이에스에프제이. 친절하고 현실적인 친선도모형 현실주의자들 모여라. 감성 and 이상주의형 아이엔에프피. 이상적인 세상을 꿈꾸는 잔다르크형 아이에스에프피. 따뜻한 감성, 겸손한 성인군자형 이엔에프피. 열정 폭발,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스파크형 이에스에프피. 분위기 메이커 사교형, 감성 폭발 MBTI. 삼. 전략가 and 비전가형 이천칠백삼십구 초 아이엔티제이. 비전을 제시하는 과학자형 이엔티제이. 강력한 리더십 지도자형 아이엔티피. 비평적 관점 아이디어 뱅크 이엔티피. 풍부한 상상력 발명가형 전략가형 집합. 사. 활동가 and communicator형 아이엔에프제이. 뛰어난 통찰력 예언자형 이엔에프제이. 협동의 달인 연반능숙형 아이에스티피. 논리갑 상황적 응력 최강 백과사전형 이에스티피. 다이나믹한 활동가형 소통왕 활동가들. Ending and call to action. 자, 여러분 엠비티아이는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누르면 더 많은 MBTI 꿀잼 분석 올라갑니다.